수요바이블에 온 우리 유치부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쑥쑥 자라요. 함께 찬양할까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새로워지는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쿵쾅 쿵쾅. 이곳은 성전이에요. 사람들이 낡고 망가진 성전을 고치고 있었어요. 어? 이게 뭐지? 뭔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게요. 먼저 요시야 왕에게 말씀드리는 게 좋겠어요. 사람들은 발견한 책을 요시야에게 가져갔어요. 왕이시여, 이것 좀 보세요. 요시야는 깜짝 놀랐어요. 그 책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 있는 율법책이었기 때문이에요. 아니, 이럴 수가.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구나. 이걸 이제야 알게 되었다니. 요시야는 엉엉 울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성전 앞으로 사람들을 모았어요. 요시야는 신하에게 율법책을 읽게 한 뒤 큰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마음을 다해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모두 그러겠다고 약속하십시다. 아멘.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들의 잘못을 깨달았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희가 우상을 섬기며 살았어요. 이제는 하나님만 믿겠어요. 영차, 영차. 사람들은 우상들을 밖으로 꺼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희가 죄를 지으며 살았어요. 이제는 하나님만 믿겠어요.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며 우상들을 불에 태워 없앴어요. 다시 새롭게 살기로 했어요. 사람들은 또 다른 잘못도 생각났어요. 하나님의 성전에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당장 나가요! 나가! 달라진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을 쫓아냈어요. 그리고 성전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희가 죄를 지으며 살았어요. 이제는 하나님만 믿겠어요.
사람들은 다시 새롭게 살기로 했어요. 또 요시야가 명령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두 함께 유월절을 준비합시다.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구해 주셨던 일을 기념하는 명절이에요. 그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월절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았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유월절을 지켰어요. 다시 새로워지기로 했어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무교병이라는 유월절 음식도 만들어 먹었어요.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감사드렸어요. 요시야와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 넘쳤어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요시야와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기로 다짐해요. 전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아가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아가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요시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했어요. 그리고 새롭게 살아가기로 다짐했어요. 우리들도 요시야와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새롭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수요바이블 인증샷은 각 반 선생님들께 꼭 보내주세요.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는 주일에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